우리 액팅원 친구들은 진짜 실력파입니다. 와, 합격 마크가 딱! 안녕하십니까. 서울예대 연기과 최종 합격한 액팅원 13기 문성준입니다. 가족 같아요. 제가 맨날 핸드폰에다가 이거 여기 예대 마크 해놓고 진짜 가고 싶어가지고 와, 합격 마크가 딱 뜨자마자 그냥 아무 생각도 안 들고 그 단어밖에 막 생각이 안 나고 막 외치면서 막 꺼이꺼이 울면서 엄마한테 바로 전화해가지고 막 너무 좋아 좋아가지고 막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가족 같아요. 제가 그 수시 때 서울예대가 제 무조건 one pick이었거든요. One pick 학교였는데 1차도 안 된 거예요. 그게 진짜 막 엄청 힘들고 막 좌절 엄청 하고 그랬었는데 선생님들께서 채찍질도 많이 해주시고 감싸기도 많이 감싸주시면서 힘낼 수 있게, 그래서 진짜 오기랑 끈기랑 이런 걸로 진짜 완전 무장해서 버텨왔습니다. <laughs> 제가 낙엽을 표현했는데 왜 그렇게 표현을 했느냐, 연기를 하면서 되게 기분이 좋았을 때가 언제냐, 연기 얼마나 배웠냐, 가장 좋아하는 배우랑 최근에 재밌게 본 영화. <laughs> 어, 콧구멍 많이 안 큰 것 같은데요. <laughs> 저는 그 외모보다는 자기의 매력을 어떻게 보여주냐, 그거를 이제 좀 전략적으로 그 학교에 맞춰서 내 매력을 어떻게 보여주냐를 잘 짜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선생님 믿고 따르고 하고자 하는 의지, 열정 있으면 됩니다. 연습밖에 없는 것 같아요. 선생님들 말 되게 잘 듣는 거, 하라는 대로 하고 똑똑하게 연습하는 거. 수시에 한번 실패를 맛봤으니까 그것 때문에 좀 진짜 오기를 엄청 품었거든요. 독기를. 새벽까지 연습하고 연습, 연습, 연습이 저의 합격 노하우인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피스.